한국사 꿀잼, 바로 이 장면. 삼국시대 세 나라는 이곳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힘을 겨루며 성장했습니다. 과연 이곳은 어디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지도가 보이나요? 맨 왼쪽부터 고구려, 백제, 신라가 전성기를 맞이했을 당시 지도입니다. 각 나라는 어떻게 힘을 키워 성장해 나갔을까요? 고구려, 백제, 신라는 이곳을 차지하기 위해 서로 전쟁을 했으며 전쟁에서 이겨 이곳을 차지하는 순간 전성기도 함께 누렸어요. 이곳은 어디일까요? 바로 한강입니다. 그럼 왜 한강을 서로 차지하려고 했을까요? 위치로 보면 한강은 한반도의 가운데에 있어요. 가운데에 있는 경우 어느 방향이든 뻗어나갈 수 있는 장점이 있어요. 물론 그만큼 나라의 힘이 뒷받침되어야 합니다. 그리고 큰 강이 있고 주변에 농사짓기 좋은 땅이 있으면 사람들이 모여 살게 되고 자연스럽게 중심지가 되겠죠. 당시에는 강과 바다를 이용하는 뱃길이 중요한 교통수단이었어요. 이러한 조건을 모두 갖춘 곳이 한강 유역이었어요. 그럼 가장 먼저 한강을 차지하고 전성기를 누린 나라는 어디일까요? 유물로 힌트를 보여드릴게요. 이전 영상에서 봤던 유물이 있을 겁니다. 생각났나요? 바로 백제입니다. 백제는 나라의 출발을 한강 유역에서 했어요. 그리고 빠르게 성장하여 한강을 차지하게 되었고 가장 먼저 전성기를 맞이했습니다. 전성기를 만든 백제왕은 근초고왕입니다. 근초고왕과 관련된 몇 가지를 알아볼게요. 첫 번째는 인물, 두 번째는 무덤, 세 번째는 유물입니다. 첫 번째 인물 얘기를 한번 해볼게요. 근초고왕과 함께 힘을 겨루었던 고구려의 왕, 고국원왕입니다. 고국원왕은 백제가 평양성을 공격해 왔을 때 맞서 싸우는 과정에서 사망하게 됩니다. 이 내용은 삼국사기에도 기록되어 있어요. 내용을 한번 보고 갈게요. 고국원왕이 빗나간 화살에 맞아서 사망했다고 되어 있어요. 고구려는 왕이 죽었으니 엄청난 충격에 빠졌겠죠. 하지만 이후에 반전이 있습니다. 역사를 보면 어느 한 나라만 계속 잘 나가는 경우는 없어요. 두 번째로는 무덤. 서울시 송파구 석촌동에는 백제시대 고분이 있습니다. 이 고분 중에서 3호분은 규모가 가장 큰 무덤이고 남아있는 기록이 없어 정확하게 확인할 수는 없지만 백제 권력자의 무덤일 가능성이 높아요. 그리고 당시 백제 전성기를 누린 근초고왕의 무덤인 것으로 추정하고 있어요. 그리고 세 번째 근초고왕과 관련된 유물, 칠지도입니다. 칠지도에는 글씨가 새겨져 있어요. 하지만 글씨의 일부가 지워지기도 했고 새겨진 한자를 어떻게 해석할 것인지에 따라 두 가지 의견이 있어요. 하나는 백제왕이 하사했다는 의견, 그리고 다른 하나는 백제왕이 일본에게 바쳤다는 의견입니다.
하지만 당시 백제의 기술이나 국력을 보면 일본에게 칠지도를 바칠 이유는 없어 보입니다. 글씨의 내용에 대한 해석과는 상관없이 칠지도는 백제와 일본이 교류를 했다는 사실을 알려주는 유물이에요. 백제의 전성기를 만들었던 근초고왕, 그리고 근초고왕과 관련된 세 가지를 알아보았어요. 두 번째로 한강을 차지한 나라는 어디일지 다음 영상으로 이어집니다. 감사합니다.